I'm ready for song 랩은 무반주 랩입니다. Only one. 피처링 없어요. 저 혼자 무대 기획, 연출, 그네 그것도 저희 동네에서 뽑아온 거예요.
뭐야? 뭐 없이 나와 그냥?
이 형 뭐 없어요. MR도 없을걸요?
뭐야, 이게 자신감이야?
저는 그런 도움 없이도 무대에 갈기갈기 찢을 수 있어요. 내가 HIPHOT예요. 야. Yo, yo. Yo, 기름 막, 기름 막, 기름 막지 마. Yo, say 다 같이 기름 막, 기름 막, 기름 막지 마.
길을 막 길을 막 길을 막지 마.
Yo, 나 MC 선지 비트 따윈 필요 없지.
오!
Yo, 내가 뱉는 말이고 랩이고, yo, 숨소리가 리듬이니까. Yeah. 어떻게 보면 이 랩은 이용진의 자서전. Yeah.
대단하다.
다시 한번 외쳐, 이 랩은 어떻게 보면 이용진의 자서전.
깡 대단하다.
Yo, 난 어렸을 때부터 학교에서 가장 웃겼었던 아이. 내가 개그맨이 된 이유? No, 개그맨이 될 수밖에 없었던 이유. 내가 꿈꾸던 시절에 강가리와 옥동자가 최고였거든. 에이. Yo, 시골 출신 카고 바지 전재산 건강 바지 50만 원 넣고 전재산 건강 바지 50만 원 넣고.
에휴. 뭐야? 진호 옷 제대로 입었네.
Yeah. Yo, 덜컹거리던 지하철 소리보다 내가 개그맨이 된다는 생각에 덜컹거렸던 심장 소리. 웃음을 찾았었던 지하 1층 소극장에서 마셨던 먼지 아직도 생각나. 콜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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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콜로. 그 시절 난 무척 배가 고팠었던 아이. Yo, 아마도 내 기억엔 마로니에 공원 비둘기가 나보다 밥을 더 많이 먹었을 거야. Yo, 실패에 대한 두려움이 내 목 끝까지 차올라도 꾸역꾸역 먼지를 삼키며 밀어냈던 두려움.
저 뭐 하는 거야?
강의 아니야?
Yeah.
김영옥 선생님이셔? 입에
Yeah.